안녕하세요. 여러분 수학 실력의 독립을 완성하는 그날까지 함께할 수학 독립 만세 김구입니다. 자, 선생님과 이번에 진행할 강의는요, 뉴런 발전 수학 3학년 1학기 과정입니다. 이 뉴런 발전 수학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기본 개념들을 축약해서 설명드리고 또 고난이도 문제들을 풀면서 시험 100점에 도전하는 그런 강의입니다. 따라서 다음과 같은 친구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중학교 3학년 1학기의 개념을 한 번이라도 학습한 친구들이 강의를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번도 개념을 듣지 않고 이 강의를 듣는다면 축약된 개념들 때문에 머리가 좀 혼란스러울 수 있을 거예요. 자, 따라서 개념 공부를 미리 한번 하고 고난이도 문제를 도전하는 강의로 이 강의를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시험에서 항상 어려운 하나, 두 개 문제 때문에 100점의 문턱에서 좌절하던 친구들, 선생님이 시험에 나올 만한 어려운 문제들, 우리 친구들을 어렵게 하는 문제들을 콕 찍어서 제시할 겁니다. 따라서 한두 문제 때문에 100점을 못 받았던 친구들이 이 강의를 듣는다면 아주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다음으로 나는 문제는 잘 풀지만 항상 실수 한두 개 때문에 100점을 못 받아요 라는 친구들 많이 있죠. 네, 그런 친구들이 이 강의를 듣는다면 우리 친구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을 선생님이 미리 제시하고 예방주사를 맞는 그런 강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따라서 이 강의를 선생님과 잘 의사소통을 한다면 우리 친구들이 충분히 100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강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선생님과 의사소통을 잘 하기 위해서 세 가지 이모티콘 보여드릴게요. 그 뜻들을 잘 한번 받아들여 주세요. 첫 번째로 다음과 같은 메모 표시가 보인다면 이 전 학년에서 배웠던 아주 핵심적인 개념들이거나 우리끼리만 알고 있는 선생님이 제시하는 정말 신기한 비법들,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자, 이런 부분들은 꼭 잘 메모하고 머릿속에 암기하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더불어 수업 시간에 칠판에 고구마가 있다면 아, 이런 문제를 틀리면 정말 고구마 100개 먹은 것처럼 가슴이 답답해, 이런 뜻이니까 실수를 유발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들 잘 관찰하시고 실수를 피해갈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마지막으로 별을 보았다면 아, 이건 시험에 100% 나오는 문제야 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시험 보기 전에 반드시 복습을 하셔야 되는 그런 문제다라는 뜻입니다. 어때? 이해되셨습니까? 자, 이렇게 선생님이 잘 준비해 놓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도 기쁜 마음으로 이 강의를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딱 세 가지 부탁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수업 시간에 방해가 될 만한 것들은 잠시 저 멀리 치워놓고 수업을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특별히 핸드폰 같은 거 말이죠. 자, 다음으로 눈으로 구경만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는 친구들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선생님은 펜을 들고 같이 써내려가면서 수업을 듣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. 자, 세 번째는요. 선생님이 개념 설명이 끝나면 수학 독립으로 한 걸음 더 가는 만세 문제 선생님이 제시해 드리는데 그 문제는 수업이 끝나자마자 즉시 풀어서 수강 후기 게시판에 답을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우리 친구들이 잘 이해하고 있는지 선생님이 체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만세 문제는 레벨 3 고난이도 문제를 풀 때 선생님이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셨죠? 자, 이렇게 뉴런 발전 수학 실전책 중심으로 진행되는 강의이기 때문에 이 강의들을 듣는다면 개념들을 잘 정리하고 또 고난이도 문제들을 통해서 100점을 맞을 수 있는 그런 강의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자, 그럼 우리 뉴런 발전 수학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